자, 현실 세계에서 오늘 또 물건 박사가 자연 안에 있는 생명의 세계가 보고 싶어가지고 오늘 또 물건 박사가 경기도 포천시에 있는 국립수목원에 왔습니다. 국립수목원은 다 자연의 세계인 다 생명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이런 나무 같은 식물, 새 같은 동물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물건 박사가 싫어하는 세계는 어, 도로주행이 있는 차나 오토바이의 세계입니다. 왜냐? 왜 물건 박사님은 도로주행이 있는 차나 오토바이 세계 왜 내, 물건 박사님 미워할까요? 자, 왜 그러냐면 물건 박사가 제대로 연구한 것들이 있는데 현실 세계에서 차나 오토바이가 이런 식물들하고 동물들보다 더 많이 존재하면, 이런 생명들 같은 식물들이나 동물들보다 차나 오토바이가 더 많이 존재하면 어떻게 된다 아십니까? 오히려 인간들도 불친절한, 엄격하고 불친절한 인간들이 더 많이 존재할 겁니다. 현, 현실 세계에서 이런 생명들 같은 동물들하고 식물들이 더 많이 존재해야지, 그래야지 이렇게 친절하고 순진한 인간들이 더 많이 존재하지, 현실 세계에서 차나 오토바이가 더 많이 존재하면 당연히 현실 세계에서 엄격하고 어, 불친절한 인간들 더 많이 존재할 겁니다. 자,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일단 애초부터 많은 인간들은 그동안 많은 동물들을 멸종위기시켰습니다. 많은 인간들은 많은 동물들을 멸종위기시키고 오히려 인간들의 행복을 위해서 현실 세계 차나 오토바이 더 많이 존재하게끔 만들었습니다. 많은 인간들이. 많은 인간들이 현실 세계에서 차나 오토바이 더 많이 존재하게 만드는 거죠. 그런데 현실 세계에서 진짜 이런 식물들, 동물들 같은 생명들보다 차나 오토바이가 더 많아, 많이 존재하면 인간들 차별 세계는 물론 더 심각해지겠지만 오히려 불친절하고 엄격한 인간들도 많이 존재할 겁니다. 물론 인간들의 차, 차별의 세계도 더 심각해질 거지, 시, 시, 차별 세계도 더 심각해지겠지만 오히려 불친절하고 엄격한 인간들이 더 많이 존재할 겁니다. 그래서 현실 세계에서는 이런 식물들하고 동물들 같은 생명의 세계가 더 많이 존재하지! 인간들이 순진하고 친절하고 예쁨만 쓰는 인간들이 더 많이 존재할 겁니다.
지금 도로주행에 관심 있는 인간들은 지금 여기 국립수목원 안, 안 와봐서 모르겠지만 물건박사가 국립수목원 왔는데 국립수목원은 친절하고 순진한 인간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현실 세계에서는 국립수목원 같은 자연의 세계가 퍼져야 합니다. 오히려 쾌락의 세계 같은 도로주행 세계가 퍼지면 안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도로주행 같은 쾌락의 세계가 많이 퍼지면, 차나 오토바이 세계가 많이 퍼지면 많은 인간들이 점점 인간들이 점점 더 엄격하고 불친절한 인간들이 더 많이 존재할 겁니다. 분명히 이렇게 친절하고 순진한 인간들도 엄격하고 불친절한 인간들 변-, 변할 겁니다. 그래서 현실 세계에서 차나 오토바이 세계를 도로주행 세계에 줄, 줄어들어, 줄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또, 그리고 또, 그리고 또 왜 현실 세계 차나 오토바이가 더 많으면 왜 인간들 엄격하고 불친절하신지 아십니까? 일단 현실 세계에서 어제 서울특별시 노원구 안에 있는 물건박사 어제 도봉 운전면허시험장 가봤어요. 어제 현실 세계에서 도봉 운전면허시험장 가봤는데 도봉 운전면허 시험장 직원들 대부분 엄격하고 불친절한 인간들 많습니다. 근데 그건 물건박사 도봉 운전면허 시험장 인간들이 엄격하고 불친절하다고 도봉 운전면허 시험장 인간들 욕하는 게 아니라 애초에 많은 인간들이 차나 오토바이에 많이 존재하게 하게끔 만드는 자체가 그게 인간들 잘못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현실 세계에서는 차나 오토바이가 많이 퍼지면 안 됩니다! 그러면 도봉 운전면허 시험장 직원, 직원들 같은 엄격하고 불친절한 인간들이 현실 세계에서 더 많이 퍼질 겁니다! 그래서 현실 세계에서는 어, 이런 많은 어, 생명들 같은 동물들이나 식물들이 더 많이 존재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많은 인간들이 예쁜 말 쓰고 순진하고 순진하고 친절한 인간들이 더 많이 존재할 거지, 오히려 현실 세계 차나 오토바이가 더 많이 존재하면, 엄격하고 불친절한 인간들이 더 많이 존재하면 물건박사가 그런 세계 살기 싫습니다! 그리고 또 오히려 차나 오토바이도 더 많이 존재하면 인간들 차별 세계가 더 심각해질 거죠? 더 심각해질 거니까 이, 마, 마, 점점 더 인간들 당을 짓고 다닐 겁니다. 당!
점점점 많은 인간들이 당을 짓고 다닐 겁니다. 물건 박사는 그런 세계 또라이 세계 같아서 그런 세계가 살기 싫습니다. 물건 박사는 물건 박사는 그런 세계가 또라이들 세계 같아서 이 그런 세계가 싫습니다. 물건 박사는. 그래서 현실 세계에서는 제발 국립수목원 같은 자연의 세계, 자연의 세계인 생명의 세계가 퍼져야 합니다. 그래야지 많은 인간들이 예쁜 말 쓰고 많은 이, 인간들이 친절하고 순진하게, 순진한다 다시 엄격하고 불친절한 인간들도 다시 그렇게 변할 겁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도로주행이 자연의 세계보다 퍼지면 안 됩니다. 아셨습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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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래서 현실 세계에서는 자연의 세계가 퍼져야 합니다. 도로주행 같은 차나 오토바이 세계 퍼지면 점점 더 엄격하고 불친절하고 차별하는 인간들 많이 존재할 겁니다. 또라이들 같이! 물건 박사의 그런 또라이들 같은 세계 살기 싫습니다! 아셨죠? 그래가지고 현실 세계에서는 국립수목원 같은 자연의 세계가 퍼져야 합니다. 그래야지 순진하고 착하고 예쁜 말 쓰는 인간들이 많이 존재할 겁니다. 아셨죠? 분명히 현실 세계에 차나 오토바이가 많이 존재하면 인간들 쌍욕 세계도 더 심각해질 겁니다. 물건 박사는 그런 세계가 불편해서 살기 싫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그 그래서 어제 물건 박사 도봉 운전면허 시험장 가봤, 갔다 왔다고 했잖아요? 대부분 도봉 운전면허 시험장 직원들이 불친절하고 엄, 엄격하는 것 보니까 원래 현실 세계에서 차나 오토바이 자체가 많이 존재하면 안 된다는, 존재하면 인간들이 원래 엄격하고 불친절한 인간들이 더 많이 퍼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현실 세계에서는 국립수목원 같은 자연의 세계가 퍼져야지 오히려 인간들이 순진하고 착하고 예쁜 말 쓰는 인간들이 많이 존재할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현실 세계에서는 차나 오토바이 세계보다 이런 자연 같은 생명의 세계가 더 많이 퍼지기를 앞으로 물건 박사가 행운을 빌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현실 세계에서 차나 오토바이 세, 도로주행 세계보다 자연의 세계, 생명의 세계가 더 많이 퍼지기를 행운 빌겠습니다. 그, 그리고 또 어제 물건박사 도봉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시위했습니다. 어떤 시위했는지 아십니까? 현실 세계에서 차나 오토바이가 더 많이 존재하기 전에 이 건물부터 폐쇄시켜라! 라고 이렇게 시위했어요. 네, 물건박사 도봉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왜 물건박사 그렇게 도봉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어제 현실 세계에서 차나 오토바이가 더 많이 존재하기 전에 도봉 운전면허 시험장 건물 폐쇄시켜라! 왜 그랬을까요? 당연히 현실 세계에서 차나 오토바이가 더 많이 퍼지면 퍼질수록 점점 더 많은 동물들 멸종위기 되니까 그런 거 아닙니까? 당연히 현실 세계에서 차나 오토바이가 더 많이 존재하면 존재할수록 오히려 동, 많은 동물들 점점 더 멸종위기 될 겁니다. 그래서 차나 오토바이가 앞으로 줄어들어야지 많은 동물들이 멸종위기 안 되고 더 많이 존재하지, 차가, 차나 오토바이가 더 많이 존재할수록 많은 동물들 점점 더, 더 멸종위기 될 거예요. 그, 그게 인간들이, 인간들이 그동안 많은 동물들 멸종위기 시켰다는 증거입니다. 그게. 그게 많은 인간들이 차나 오토바이를 비롯해서 많은 동물들을 멸종위기 시켰다는 증거죠. 그게. 그게 많은 인간들이 차나 오토바이 물건을 비롯해서 많은 동물들 멸종위기를 시켰다는 증거입니다. 그게. 그래서, 그래서 물건박사 어제 도봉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시위를 한 거였습, 시, 시위한 겁니다. 현실 세계에서 차나 오토바이가 더 많이 존재하기 전에 당장 이 도봉 운전면허 시험장 건물 폐쇄하라! 이렇게 시위했습니다. 그래, 그래야지 차나 오토바이가 줄어들어야지 많은 동물들 더 많이 존재할 거 아닙니까? 그쵸? 그래서 현실 세계에서는 차나 오토바이 같은 도로주행 세계보다 보다 이런 자연에 있는 생명의 세계가 더 퍼지기를 앞으로 물건박사가 행운을 빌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물건박사 이태였습니다.